아, 중국 보고서 한국 무의지 무기력 역부족 빠졌다. 인드라 얘기하잖아. 바이든 정부가 들어섰기 때문이다. 어, 그리고 뭐 저기 뭐야 현재 예, 그 레임덕도 빠졌고, 근데 레임덕이 바이든이 됐기 때문에 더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미국의 소리 방송 북한 책임 묻는다. 아, 인도 지원 근본적 재검토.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뉴스예요. 예. 이거 무슨 무시한 뉴스예요. 근데 이게 허점이거든요. 대북 경제 제재, 대북 인도 지원 허점. 예. 예를 들면 그 스위스에서 대북 인도 지원 하거든요. 예. 스위스 유학했잖아, 반쪽정원이. 스위스, 예. 스위스로 취할돼서 좀 도 많이 도, 도와줬는데 인도 지원 그런 걸 제대로 검토하겠다. 무시무시한 얘기다. 자, 돈과 관련해서 미국 민주당이 철저한 편이다. 트럼프보다 라인이 있다. 미국과 한국 대북인식 단절 위험 조율해야. 이것도 무시무시한 뉴스예요. 미국 소리방송. 예, 미국 한일 반중 동맹외교에서 한일 협력이 중요한데, 예, 대북 인식에서 미국 바이든 행정부와 반, 예, 문천지 파쇼 정권과의 대북 인식차가 크다. 이거를 누가 얘기하냐면 그냥 예, 어중이 떠중인가 얘기한 거면 인드라가 그냥 예, 넘어갈 수 있는데, 마이클 그린이라고 어, 인드라가 차기 미국 저 주한 미국 대사 후보로 여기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마이클 그린이거든요. 예, 빅터 차나 마이클 그린 뭐 이런 사람들이 인드라가 생각하는 어, 차기 주한 미국 대사 후보예요. 이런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인드라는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건 이제 좋은 생각, 친일 조작, 이제 친일 조작했다니까 이게 이게 아베빠들이 이게 응? 노예충. 그 다음에 이제 에? 인헌고 에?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광주 학생 수호연합, 아, 광주 여학생들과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이거 예. 아이템 좋아요. 또 얼굴 천재 김상교 반쪽미당이 버닝썬 사건 조작하려고 했다. 도지구쇼 김진 채널에이죠. 예, 이렇게 아, 인드라가 예, 매번 방송할 때마다 얼굴 천재 김상교 예, 하나씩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이원 내각제 푸틴 얘기했죠. 우리나라나 저기나 예, 러시아나 예. 다음 시간에 시간이 있으면 좀 바빠가지고 예, 시간이 없어가지고 인드라가 얘기를 못하는데 예, 왜 어떤 나라 프랑스 같은 나라는 왜 대통령제고 예, 러시아나 프랑스는 한국은 어떤 나라는 의원내각제인가 좀 생각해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윤석열 만세파. <laughs> 예. 그러면 신의 한수 이봉규는 윤석열 만세파 아닙니까? <laughs> 그 다음에 미소녀 일진 폭로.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비꼬는 거. 아, 인드라, 아, 아, 그 비꼬는 거 안 좋아. 예, 비꼬는 거 안 좋아. 예, 인드라 얘기할게요. 희재 좋아해요, 진짜. 예, 비꼬지 않을게. 사람 실수할 수도 있고, 예, 자기가 좀, 예, 그런 거죠. 예, 그냥 가생 까기에서 저렇게 그냥 만든 건데 이해는 가요. 인지상정이야. 예, 동의할 순 없어도 이해는 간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 희재 안 깎게요. 예. 미안하다, 희재야. 그 다음에 어, 우리 저 미소녀 일진 폭로. 아, 또 유치한 면 있잖아요. 이렇게. 예, 또 적당히 감정 싸움은 적당히. 비니님, 예, 사원이 왕, 산의 왕따를 폭로하는 유서를 블라인드에 모였는데 이게 글자가 조금해서 안 보여요. 카카오 직원이 그랬대네. 예, 안 보이네요. 이건 아까 얘기했던 거 뭐 에스케이 삼 뭐 이런 거. 예. 이건 뭐, 그, 조, 뭐 이름도 듣보잡이 내가 김종인 뭐 따까리가 그랬다는 거. 아, 지금 재밌는 얘기다. 그 다음에 윤석열과 민정수석 유규태와 빌라는 봐봐, 윤석열 빨아주잖아 우리. 예? 응? 우리 이봉규 언니, 이봉규 언니가 윤석열 빨아주네. 어떡할 거야. <laughs> 예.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아, 나 인드라 이봉규 언니 좋아해. 예. 이봉규 선생 좋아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우리, 예, 시즌투 김태, 김태우 문천지 앞에서 서로 사이 평안 극한 갈등, 과거 정권 붕괴와 똑같은 데자뷰 현상 발생. 요 이슈, 예? 이 신현수 청와대 민정수석 사임 이슈를 최초 포착 보도한 분이 시즌투 김태우입니다. 그래서 인드라 김태우를 딱 꼭 찍은 거야. 시즌투다. 예. 그동안 특종이 없다가 인드라가 딱 김태우를 지목한 다음부터 특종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김태우. 예, 김, 김태우를 주시하라. 시즌투가 시작됐다. 예, 조회수가 점점점 차오르고 있다. 아, 예전에 전성기를 다시, 예, 차오르고 전성기를 뛰어넘길 바랍니다. 아, 예, 그리고 어쨌든, 어, 현재 있는 시민단체를 더 키워서, 예, 참여연대에, 예, 경실련이나 참여연대를 월등히 뛰어넘는 그런 시민단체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테네님 안 돼요. 희재보다 테넷이 더 급해요. 테넷이 먼저 장가가야 돼요. 이왕 늦은 거, 예, 저 띠동갑으로 하세요. 띠동갑. 열두 살, 스물네 살이나 열두 살. 예, 남들이 부러워하게 이왕 늦은 거, 예, 띠동갑으로 가세요. 예, 그리고 저, 음, 공자가, 예, 원래 이게 좋아요. 나이 많은 남자와 젊은 여자가 훨씬 더, 예, 아이가, 예, 좋은 유전자가 나올 확률이 높대요. 어느 속설인데, 예, 과학적으로 검증된 건 아니죠. 예, 태네님, 이십 대와 결혼해서, 예, 질투심을 유발시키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매주 로또를 긁어야 되나? <laughs> 예, 로또라도 긁어야지, 저, 예, 우크라이나 김태희를 얻죠. 자, 예, 아니면 저, 예, 저 아르헨티나 산 백인 남미 아가씨, 예, 할 수 있겠죠. 예. 자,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어, 김명수의 변명, 판사들의 난을 부른다. 예. 이 김명수 이 건도 결국은, 예, 이런 걸 막 하려면은, 예? 법을 잘 아는 윤석열 같은 사람이 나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다 윤석열과 법하면 다 윤석열로 가는 거지. 예. 그게 또 그리고 이제 인문선동, 예. 소울은 살아있다. 문천지 파쇼 정권 타도. 아, 요 얘기만 할게요. 예. 요거 김병기. 예. 반쪽 정일에 대한 메소드 연기를 보여줬던 김병기. 저는 저기 이 반쪽 정은하면요, 이 저는 김병기가 떠올라요. 김병기. 예, 김병기라는 분이 이분인데, 요분, 이 안경 쓴 분. 아, 딱 그냥, 예, 메소드 연기를 했어요. 어, 여, 많은 분들이 어, 김정은 연기를, 반쪽 정일 연기를 했는데, 저는 김병기가 제일 기억이 남아요. 어, 어쨌든 여기 보면, 예, 기쁨조를 또 이렇게 표현하는 또, 예, 게 없어. 예. 이거 완전히, 예? 싸이의 그 강남 스타일에 나왔던 그런 이미지를 연상할 수 있는, 예, 벌써 이십 년 전에 김병기가 해낸 거예요. <laughs> 예? 내 인드라 생각에는 이, 이, 이 장면에 강렬한 인상을 받아서 반쪽 정일이, 예, 이 드라마 보고 똑같이 했을 것 같아. 한 번도 시도하지 않다가 김병기한테 영감을 받고, 메소드 연기한 김병기한테 영향, 영감을 받아가지고 반쪽 정일이 기쁨조한테 이거 똑같이 시켰을 것 같아요. <laughs> 메소드 연기야. 아, 이 얘기만 하고 싶고, 나머지는 이제 뭐, 예, 뭐 패티김, 심수봉, 예, 윤복희, 예.
인드라가 이제 심야에 아, 이 편집하다가 보니까 굉장히 졸려요. 그래서 요즘 계속 자요. 보통 뭐 편집이 새벽 일곱 시에 끝나고 그래요. 근데 요즘은 인드라가 체력이 후달려가지고 한 새벽 다섯 시쯤 되면 졸려가 졸아요. 앉은 채로 존다니까 편집하다가. 그래서 이제 예, 원래는 새벽에 다 끝내고 집에 갔는데 요즘은 그날 일처리 못해가지고 다음날에 가서야 끝내잖아요. 그게 인드라가 예, 편집하다가 졸아서 그래요. 이렇게 꾸벅꾸벅 졸다가, 그러니까 졸지 않기 위해서 음악을 틀고 편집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듣는 노래가 이제 뭐, 어, 간만에 저 해, 혜은이 노, 저 뭐야, 예? 패티김, 뭐 심수봉, 뭐 이런 얘기, 윤, 윤복희 노래를 들은 거죠. 자, 아, 여기까지입니다. 예, 딱 세 시간 하네요. 예, 일 분 쉴 테니까 예, 마무리 짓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희재야 까서 미안하고, 예, 애정이 있으니까 구독자고, 예, 얘기하는 거야. 좋은 방향으로 가자. 예, 그래서 인드라 말 들으면 예, 살이 되고 지금 당장은 좀, 어, 듣기 괴롭지만 인드라 얘기 들었으면 정건희도 저렇게 비참하게 결말이 안 났을 거라고. 그리고 인드라 가세연한테도 충고 많이 하잖아. 예? 예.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어, 일단 우파들이 그 청, 그, 어, 팔, 구십 년대 그 숯골 자유파쇼의 어떤 감수성을 벗어나서, 어, 친기업, 경제 우파, 예, 정치 우파 쪽, 이념 우파 쪽으로 가면, 어, 곤란하다. 경제 우파가 돼야 된다. 예, 부자를 좋아하고, 예, 부자를 존경하고, 부자가 되고 싶고, 예, 뭐 다수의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바라는 경제 우파. 그러면서도 예, 힘 있는 자에게, 재벌에게도 할 말을 하는, 예, 그런 어떤 경실련이나 참여연대 따위의 재벌 개혁이 아니라 그런 그건 파시즘이고, 경제민주화라는 개념 자체가 파시즘이고, 경제 자유화를 위한 대안을 내놓을 수 있는, 그래서, 예, 그래서 데록주도 좋아하고, 예, 이재용, 최태원, 정의선도 좋아할 수 있는 혁신적인 리더십을 요구하는 그런 건전한 비판, 예, 뼈 있는 비판을 하는 것이, 예, 좋다. 왜냐하면 돌아가신 이건희 회장이 얘기했듯이 기업은 인류 초인류인데 한국의 정치권은, 그리고 정치 비평은, 언론 찌라시는 오류다. 삼류도 아니고 오류다.
삼십 년 전에 이건희 회장의 비판이었지만 지금도 유효하다. 수준을 높여야 된다. 우리 희재가 네, 수준을 높여야 된다. 일 세대 대중문화 비평가잖아. 응? 네. 인드라 뜬 다음에 희재 뜨고 중건이 뜬 거 아니야? 응? 어준이 뜨고. 네. 인드라가 앞서갈 테니까 인드라 말 믿고 따라오세요. 네. 자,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말자세. 인드라가 이 판을 바꿀게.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네.